저희가 이제 유튜브 팀이 돼가지고 이번에 폐가에 가서 이제 공포스러운 거를 촬영을 해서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는 게임이에요.
아, 예.
유튜브가 아니라 스포튜브 아닌가요?
아, 스포티브예요?
우!
촬영 안 할 거야?
아, 카메라맨은 언제나 등 뒤에 있어야 되는 거 모릅니까? 오소 빨리 진행해 주세요.
어, 아, 저,
아야야야야야야야, 롤백 롤백. 아니 카메라맨은 찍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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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야생의 달팽이는 주로 인간을 먹으며 생활합니다.
찍어.
야, 이제 퇴근하죠? 저 퇴근하겠습니다. 아, 근데 카메라 없으면은 퇴근해도 의미가 없는데. 저거 카메라를 내가 챙겨야 되나? 가만히 각 좀 재보자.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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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거면 충분해.
그 씨지하는 거 눌러보겠.
오케이, 내가 칠. 생긴 것이 아주 그냥 삼십 일 동안 썩어 문드러진 마카롱 같이 생겼군요.
뽀삐 뽀삐 뽀빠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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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야, 나레이션 지렸다.
어, 이것도 찍어, 이것도 찍어, 이것도 찍어, 이것도 찍어.
자, 자, 한번.
아이고, 아이고,
도대체 뭐야?
야, 저거 간다야.
아이고, 아이고.
전갈같이 내가 야, 던져, 내가
아, 근데 내 마이크 너무 큰데?
야,
몰아치니까 다른 사람한테?
저 퇴근하겠습니다. 이러고 끝나버렸어요.
아, 근데 우리 삼천 명 못 채웠거든요. 이러면 어떻게 되죠?
굶어 죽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요?
이 사람들 이제 그냥 다이빙이 그냥 일상이야.
네네.
자, 찍으세요.
네, 찍고 있습니다.
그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심하게 하죠 이제? 뭔 소리야.
야, 오늘 영상 잘 찍었다.
다음은 양파님 차례예요. 뭔 소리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주작 컨텐츠 한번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아! 야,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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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살아봐.
이게는다요. 어떻게?
자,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촬영 잘 됐을까요?
아, 근데 이번에 유튜브가 개쩔었어요.
아니, 두 명이 지금 <laughs> 이러고 있어.
안돼.
도와줘야지. 아, 상황을 이해를 못하겠어.
지금 네 머리 위에 불가사리가 있어요. 생, 생동감 있게 찍고 있습니다. 빠져나와 보십시오.
생동감 없는데요?
찍지 말고, 찍지 말고 도와달라고.
아, 도와줘야 돼?
찍지 말고 도와달라고. 이거 찍지 말고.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
이게 몰라서 어떻게 그냥 잡고 고쳐만.
양파님 잠깐만요.
와, 바로 영.
어?
와, 진짜 근데 이건 됐다.
아, 어디로 나가는지 못 물어봤는데. 어, 조회수 구백오십사. 어, 나쁘지 않은데? 첫날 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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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저기 뭐 있다. 저기 앞에 뭐 있다.
야, 근데 뭔가 재미가 없는데요?
앞에 뭐 있다. 앞에 뭐 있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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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뭐 있어? 앞에 뭐 있어? 어디 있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야, 할퀸다.
안 보여.
오, 던진다. 폭탄 fire in the hole! 호환의 수류탄! 한 번 더 해볼까요? 재밌는데?
어, 제, 어, 괜찮을 것 같아. 폭탄만 피하면 되니까.
근데 여기가 어디죠?
계시나요? 오, 뭐야 이거? 어! 아, 아래 아래 뭐 있어? 아래 뭐 있어? 어, 올라왔다. 제가 수류탄 던진 애다. 어! 어! 아! 달려 달려 도망가 도망가! 아! 나 살아있어 아직.
유튜버 잘 나왔다.
도망 도망 도망. 이건 유바각이다.
아직 필름 육십삼 퍼센트 남았어요.
제 체력이 십삼 퍼센트 남았어요.
아, 괜찮아요. 제 체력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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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두 명의 희생 잊지 않을게요. 어디 볼까요?
가보겠습니다. 레코드를 안 누르고 계신데요?
낼게요.
그냥 수류탄 던진 애다.
오, 보이십니까?
던진다, 또 던진다.
못 던졌다.
어! 어! 아! 달려 달려 도망가 도망가. 나 살아있어 아직. 제 제 제 제 그 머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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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다.
어?
와, 나 비명도 못 지르고 갔네.
아, 셀카 모드 했었어야 되는데. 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죠.
야, 저거 봐, 저거 봐. 이야.
<laughs>
근데 저게 진짜 맞지? 뭐야, 뭐 괴물이 아니라 기계가 있어.
다시 봐도 어이가 없네. 머리에 믹서기가 왜 달려있음?
예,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까지. 야, 잘 찍혔다.
이야.
야, 천칠백 찍었다.
아,
자, 마지막 날은 청남님이 카메라 든 거 맞죠?
아유, 잘하겠다.
왜 싫어요?
아유, 무책임한 하루다.
아니, 카메라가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어, 카메라가 제일 편해.
무책임한 하루다, 무책임한 하루.
맞아. 죽을 일이 없잖아 일단.
더군다나 이제 그 앞에서 잘해줘서 사백만 찍으면 돼요. 가만히 있어봐요. 발소리 들리지 않냐? 야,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야, 뒤에! 얘들아! 얘들아! 와! 도망가요!
카메라 할 때만 잘 때만 한 번도 없어, 내가.
감독님! 카메라는! 어, 내가 물렸어! 내가 물렸어! 아우! 카메라 챙겼어요? 양파님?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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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찍었어!
챙겼어? 챙겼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나 스태미나 다 썼어요.
여긴 괜찮은데 여기 여기 좀 안전한 편인 듯? 아니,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어야, 앞에!
앞에! 앞에 앞에! 달팽이 달팽이! 아니, 저걸 저렇게 지나가?
가짜 카메라. 왜?
저희 유튜브 망했습니다.